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5월 26일 수요일 오늘의 밥은 잠언 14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밥 잠언 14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존하느니라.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명철한 자는 지식 얻기가 쉬우니라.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웃을 때에도 마음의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자기 행위로 보응이 가득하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의 행위로 그러하리라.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동을 삼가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계교를 꾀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으로 기업을 삼아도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삼느니라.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도 입술의 말과 정직과 경외와 거만한 것, 명철한 것, 슬기로운 것 여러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만 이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우리가 또 묶어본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참된 지혜이라는 것으로 우리가 말씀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에게 참 지혜입니다. 12절에 보시면 세상에 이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 세상의 사람들의 그럴듯한 말을 듣고 또 세상이 돌아가는 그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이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가고 살아갈 때에 이것이 참 잘 될 것 같고 합리적인 것 같고 이성적인 것 같습니다만, 물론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것이 바람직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 땅의 것을 쫓아가는 것만으로는 결국은 그 끝은, 그 결과는 패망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때로는 합리적이지 않고 이성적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그 끝에는 승리가 있고 그 승리를 누리는 자가 참된 지혜로운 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성경에도 보면 인간의 머리로 생각하다가 낭패를 본 자들이 낭패를 보게 하는 그런 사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자기의 씨로 말미암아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후손들이 많아질 것이라는 말씀을 믿지 못하고 인간의 방법으로 하갈을 취하여 이스마엘을 자기의 후손으로 보므로 지금까지도 분쟁과 갈등과 그저 중동이 팔레스틴 지역에 아픔이 남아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결코 인간의 방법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나아갈 때에 참된 승리가 있습니다. 오늘 저녁 수요 기도에도 말씀을 보시겠습니다만 이스라엘이 가나안 북방을 정복할 때에 그 가나안 북방은 당시에 첨단 무기로 무장되어 있었습니다. 말들이 많았고 병거, 지금으로 말하자면 전차들이 가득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너희들 손에 이 가나안 북방 하솔을 비롯한 왕들을 붙여주실 것이다. 붙이겠다. 그러나 너희들이 승리할 때에 말들을 취하지 말라. 말의 뒤꿈치를 잘라버리고 병거를 불살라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상식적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할 때 우리가 전쟁에서 전리품이 있지 않습니까? 이 첨단 무기 말과 병거를 우리의 것으로, 우리의 전략 자산으로 삼고 우리의 무기로 삼으면 앞으로의 전쟁이 더 용이하고 더 이스라엘이 강국이 될 텐데 하나님께서는 그 첨단 무기들을 불살라라, 없애버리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철저하게 말씀에 순종하여 비록 그 말들과 병거가 아깝지만 말의 뒤꿈치를 잘라버리고 병거를 불태워버리죠. 그런 가운데 이스라엘은 가나안을 온전히 정복하게 되는 역사들이 있게 됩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승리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에 이 세상의 악인들이 지금 잘 되는 것 같고 우리를 또 어렵게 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우리 앞에 무릎 꿇게 되어 있지요. 19절을 보시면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우리가 지금은 좀 어려운 것 같고 손해보는 것 같고 어려움을 당하지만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이 세상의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나갈 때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영광의 나라에 이르고 불의한 자들이 우리 앞에 무릎 꿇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믿음으로 진실하게 신실하게 하나님만 바라보시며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에 참 지혜로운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또 자세가 슬기롭고 지혜롭게 아버지 행동하고 말해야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 바르게 보이는 이 세상의 달콤한 것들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가는 것이 참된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권속들 오늘도 주를 의지하며 주의 약속을 붙들고 순종함으로 최후 승리를 얻는 참된 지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성도들의 삶도를 축복하시고 주 안에서 승리하며 정말 마지막의 날에 악인이 우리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하게 높이실 것을 바라보는 믿음의 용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